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이 육지거북, 설가타 육지거북이랑 비어디드래곤 일광욕을 시키려고 할머니 집 마당에 나왔습니다. 오늘 할머니 집에 이렇게 제가 놀러 왔는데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것 같아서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할머니 집 마당이고 또 이렇게 담장이 다 쳐져 있기 때문에 외부인들이 이렇게 들어오질 못합니다. 왜냐면 이런 반려동물 산책 데리고 나가면은 그래도 무서워하시는 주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뭐 하네스라던가 뭐 목줄이라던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입마개도 많이 차라고 하죠. 예. 근데 저희는 오늘 아이들 자유롭게 산책시키려고 이렇게 밖에 나왔고요. 사실 UVB 이런 거 많이 틀어주지만 이렇게 자연의 햇볕을 그대로 맞는 게 최고입니다. 최고. 물론 저한테는 최악이지만요. 저는 하지만 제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해서 이렇게 저 희생하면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 아이들 일광욕 하니까 사실 저는 좀 돌아다니기를 좀 원했는데, 예, 돌아다니기를 원했는데 얘네들 일광욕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. 근데 지금 또 저희 육지거북이가 이렇게 바닥에 있는 잡초를 뜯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커리 들고 나왔고요. 강아지들도 밖에 나갈 때 간식 들고 나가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이들 바닥에 있는 거 먹을까봐 걱정하실 텐데 농약 안 친 거라서 여러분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저희 육지거북 조롱이가 바닥에 있는 풀을 자꾸 먹으려 그래서 안에서 먹일 먹이 접시에 담아왔어요. 아무리 농약 안 쳤어도 좀 걱정이 되니깐요. 좀 불안하니까요. 그래서 우리 비어디 드래곤은 이렇게 해주면은 아마 눈을 감고 일광욕을 즐기면서 잘 겁니다.
아저씨 너무 더워요.
예, 저도 덥습니다. 지금 땀 개 많이 나고 있습니다.
당신은 할머니 같지만 저는 매운 걸요?
<laughs> 저희 할머니가 맛있는 밥 해줄 겁니다.
뭐 먹는데요?
고기요.
좋습니다.
이 아이들은 풀을 먹지만 사람은 고기를 먹죠. 오, 손 물릴까봐 무섭습니다. 조롱이 거북이지만 손 물리면은 진짜 개 아픕니다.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우리 비어디드래곤 이렇게 하면은 또 눈 감고 잘 건데 왜 안 자죠? 자기 싫은가 보네요.
너무 좋은 거 아닐까요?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근데 비어디는 왜 거북이 위에 올라가 있죠?
얘네 원래 그 사육장 같은 데나 야생에서도 이렇게 일광욕 즐길 때 유목이나 이런 데 올라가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. 처음에 밖에다 놔뒀는데 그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얘가 그냥 여기 타고 올라가더라고요. 거북이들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거북이들 이 정도 크기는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무게면은 뭐 무게 느끼지도 못합니다. 사람들 뭐 백팩도 메고 다니는데요. 뭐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. 그보다 가벼우니까요.
조롱이 접시를 먹는데요?
접시가 초록색이라서 풀인 줄 아는 것 같습니다. 조롱이 사운드 제가 한번 따보겠습니다.
예, 하려고 하면은 역시 말 안 듣습니다. 매번 촬영할 때마다 느끼지만 뭐 좀 하고 싶은 컨텐츠 있어서 하려고 하면은 얘네가 안 합니다. 그렇다고 뭐 이거 뭐 강제로 시킬 수도 없고요. 동물학대라서. 피디님 방금 동물학대라고 했는데 동물학대 말고 동물 확대 해주시오. 확대. 확대샷 부탁드립니다. 예.
만원씨 발가락이 보이네요.
치우겠습니다. 산책 나갈 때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. 아스팔트나 그런 너무 뜨거운 바닥에는 이 아이들 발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강아지들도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잘 관리하셔가지고 이렇게 산책시켜주면 좋으니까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많이 산책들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끝!